나스닥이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낮아지게 되는 현상이 진행되고 있어요. 왜 이게 발생되게 된 것입니까? 자, 여기가 이제 1번으로 표기를 했죠. 수렴형 패턴이 시작된 시점이 3월 20일이에요. 저희 유튜브 채널 접속하게 되면 가운데 자동 플레이되는 영상의 날짜를 보시게 되면 2020년 3월 13일 외부 언론과의 인터뷰, 투기 자금의 흐름을 추적하는 지표가 있다. 얘가 이와 같이 파란색 선을 넘어서게 되면 하방 베팅이 청산되면서 상방 베팅으로 전환될 때 이와 같은 특징이 발생되게 된다. 2020년 3월 20일 미국의 선물옵션 만기가 끝나게 되면 코스피를 포함해서 시장은 상방으로 전환되게 된다는 거였죠. 그 다음에 상방으로 가다가 올라가지 못하고 다시 꼬꾸라져 내려왔었죠. 여기가 2022년 9월경이죠. 2022년 9월 8일 날 미달러 유동성이 증가될 때 미달러가 강세를 나타낼 수가 없고, 그리고 지금 미달러의 수명주기가 이 위에 세태기에 2022년 9월에 진입 중인데, 미달러 가치가 초강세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미달러 가치가 초강세라는 것은 미국의 실업률이 5%에서 10%로 솟구칠 때만 얘가 여기로 들어올 수가 있는데, 미국의 실업률은 2022년도에 3%대다. 즉 이것도 하모니에 의한 변동성이 작용한 거기 때문에 꺾여져 내려올 수뿐이 없다라는 것을 공유를 했었죠. 그리고 미달러가 꺾여 내려온다는 것은 미달러의 단위로 가치가 측정되는 주식시장이 상세가 강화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2022년 9월 이후에 시장이 돌아서게 됐죠.